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자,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배반으로 겟세마네 동산에서 결박당하시고 끌려가실 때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이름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 또 다른 제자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또 다른 제자는 그 대제사장과 잘 아는 사람이라, 아는 사람이니까 문지기가 들여보낸 겁니다. 그래서 그 가야바 관장의 뜰 안에 들어가게 되었죠. 그리고 나서 16절 읽어봅니다. 시작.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그러나 베드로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문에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낯선 사람이기 때문에 문지기가 들여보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다른 제자가 다시 나와서 베드로가 들어오지 못한 것을 보고 다시 나와서 여자에게 내가 잘 아는 사람이니까 들여보내다오. 그러니까 또 대제사장하고 잘 아는 분이 자기가 잘 아는 사람이니까 들여보내다오 하니까는 들어가게 됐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해서 들어갔어요. 다행인가요? 불행인가요? 여러분, 잘 나갈 때 그것이 시험에 들 때가 있습니다. 그가 들어갔기 때문에 시험이 들었죠. 왜냐하면은 예수님을 부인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잖아요. 예수님을 부인하는 기회가 됐어요. 그러니까 그가 차라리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예수님을 부인하거나 그러지 않을 텐데 그가 이렇게 들어갔어요. 누구 덕분에 들어간 거예요. 누구 덕분에 들어갔더니 그것이 베드로가 아주 치욕스러운 그 고백을 하게 되는 사건이 납니다. 때로는요, 우리가 백을 써서 막 어디 들어가기도 하고 막 그래요. 이게 내가 잘 아는 사람이니까 들어보내주라. 그래서 들어갔기 때문에 불행을 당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차라리 못 들어갔으면 불행하지 않을 텐데. 그러니까 이 세상은요, 새옹지마예요. 잘 되는 것이 불행일 수도 있고 잘 안 되는 것이 행복일 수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잘 된다고 좋아만 할 것이 아니라 그럴 때는 늘 겸비한 마음을 갖고 또 안 될 때는 이 안 되는 것이 꼭 나쁜 것은 아니라 현재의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에 족히 비교할 수 없는 줄로 믿고 잘 참고 견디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들어간 것 때문에 거기에서 예수님을 부인하게 되는 사건이 발생하죠. 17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문 지키는 여종이 갑자기 거기 관정이 이렇게 크지도 않아요. 그냥 성지순례 첫 번째 갔을 때 갔었는데 우리 예배당만한 그런 공간이에요. 건물 있고 앞에 앞마당이 있어요. 그 앞마당에서 재판을 받게 되는데 거기서는 누가 말하면 다 들을 수 있는 자리예요. 그러니까 뒤에서 여러분이 말해도 앞에 들리는 것 같은 거예요. 대표기도 하시면 앞에까지 들리듯이 당신도 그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냐 이렇게 갑자기 불쑥 얘기하니까 베드로가 당황해서는 거기서 그 질문할 줄은 전혀 생각 못했거든요. 만약에 질문할 걸 생각했으면 아마 안 들어갔을 거예요. 그래서 아우 나는 아니라고 말이에요. 그러면서 당황해서 이 소리가, 당황하면 소리가 높아지는 거 아시죠? 그러니까는 모든 사람들이 다 쳐다봐. 나는 아니라고 아니라니까. 그래서 다 쳐다봤습니다. 6.25 전쟁 중에 일화가 많은데 공산당들이 쳐들어오면요, 기독교인들은 기본적으로 다 죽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한에서 공산당을 전라도 어디에선가 현수막을 걸고 공산당 대한민국 공산당 수련회를 개최했어요. 수련회까지 했어요. 현수막 걸고 사진까지 나왔더라고요. 단체 사진. 되게 수련회 하고 나면 단체 사진 찍잖아요. 우리도 여름 성경 하고 나면 자 단체 사진 찍읍시다 하듯이 그들도 단체 사진 찍었어. 여러분, 우리나라가 왜 어떻게 공산당 수련회까지 해야 되는 나라가 되었죠? 감히 그럴 수 없는 나라가 이렇게 됐어요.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국가보안법을 폐지하고 국정원을 약화시키고 그게 자유를 강조하다 보니까 우리는 김일성을 섬기던 누구를 섬기던 자유다. 그게 양심의 자유라고 말하면서 그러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나라가 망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그렇게까지 했단 말이에요. 다시 전쟁이 일어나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죽을 각오 해야 돼요. 그러니까 죽기 싫으면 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정신 차리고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죽을 자신이 있어요? 그냥 죽입니까? 고문하면서 죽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 네가 아는 홍천중앙교회 기독교인들, 교인들 다 불어. 그러면 여러분 친한 분들 다 안 불면 고문한단 말이에요. 고문.
그래서 6.25 전쟁 중에 동네 사람들을 다 붙잡아다가 이제 산속에서 죽여요. 그래도 그들이 이제 죽였다 소리 안 하려고 발뺌하려고 산속으로 끌고 들어가서 한 사람씩 다 물어보는 거야. 당신은 뭐 하는 사람이요? 그때 뭐 농사 짓는 사람입니다. 그러면은 살려주고, 또 면석이입니다. 그러면 죽이는 거죠. 경찰 가족이라면 죽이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 한 동네라는 시골에는요, 뻔하잖아. 뭐 30가구 50가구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근데 목사님을 동네 사람들은 다 알잖아. 근데 목사님도 순서가 오는 거야. 근데 거기서 당신은 뭐 하는 사람이냐면 목사라고 말하면 죽어 살아. 죽잖아요. 그래서 막 갈등하는 거야. 만약에 그 모르는 데 가서 자기가 그렇게 붙잡혀서 신문 받는다면 거짓말해도 되는데 동네 사람들 앞에서 거짓말하기도 그런 거야. 그 목사님이 갈등을 하는 거야. 진실을 말하면 죽는 거고 거짓을 말하면 살 수는 있는데 그러면 부끄러운 거야, 동네 사람들한테서. 그래서 자기 앞에 왔을 때 넌 뭐 하는 놈이야? 그래서 에야 뭐 어차피 뭐 죽을 거 죽기로 작정하고 목사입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목수는 꺼져 그러면서 살았대요. 그냥 목사를 목수로 알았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것도 참 귀가 잘못된 것도 다행이죠. 그래서 사는 분도 계시고요. 또 어떤 사람은요, 다 끌려갔어요. 끌려갔는데 거기에서 기독교인들 다 끌고 갔는데 다 예수를 안 믿는다고 말하는 거야. 이제 거짓말을 다 하는 거지. 근데 목사님은 거짓말할 수가 없어서 나는 기독교인이고 목사입니다 그랬어. 그랬더니 이 나머지 것들은 다 거짓말쟁이더라고. 거짓말쟁이들 다 죽여버리고 목사만 살아서 산속에서 돌아왔어. 아이러니죠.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저기 교회 사람들 다 끌려갔는데 목사만 살아나와서 돌아오면 그 목사를 신앙이 좋다래요? 아니면 배반자라 그러겠어요? 배반자라 그러죠. 자기만 살기 위해서 교인들을 다 죽여버리고 자기만 살아났다고. 그래서 배신자라는 말을 들었어요. 배신자라고. 그러니까 사람은 살면서 사는 것이 좋을 때도 있고 죽는 것이 또한 명예롭고 좋을 때도 있습니다. 주기철 목사님 같은 경우는 하도 고문을 해도 하다못해 널빤지에다가 못을 박아놓고 그 위를 걸어가게까지 했잖아요. 그러면 걸으면 사람의 무게에 의해서 못이 대못이 발을 뚫고 나오고 그랬다고. 그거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그렇게까지 고문을 당해도 예수를 부인하지 아니하니까 집으로 돌려보냈어. 집에 돌아갔다가 부르면 오라고. 그러면 집에서 편안히 있다가 또 다시 가서 고문당할 거 생각하면 예수님을 배반하게 만들려고 하는 거야. 그런데 그 주기철 목사가 집 앞까지 와서 여보 내가 왔어 하고 사모님에게 문 열어달라고 하니까 사모님이 뛰쳐나왔다가 문을 안 열어줬어요. 목사님 예수님을 배반하고 오셨냐고. 목사님은 감옥에서 순교하셔야 됩니다. 그래서는 돌아가시라 그랬어요. 목사님 집에 들어오면 편해서 예수님 부인하지 않겠냐고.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문을 매몰차게 열어주지 않았어요. 그래서 다시 돌아갔어요. 그래서 결국 순교당했어요. 그게 주기철 목사님이야. 그 사모님 냉정하죠? <laughs> 제 집사람 그럴지 모르겠어요. 문 안 열어주고 목사님 가서 순교하세요. 그 천국에서 봐요. 그럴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나라에 그런 목사님도 계신 거예요. 손양원 목사님 같은 경우도 끌려갈 때 동네 청년이 그 괴뢰군들이 한눈 팔 때 이때 이거 끄나풀이 느슨하니까 지금 도망가자고 그랬어. 빨리 도망가자고. 그랬을 때 나는 이 하늘나라 가겠네. 자네나 도망가게 그랬어요. 그래서 이 도망가는데 막 갈지자로 도망가는 거예요. 갈지자로. 그러니까 총이 그냥 한쪽으로만 쭉 가면은 조준하기가 좋은데, 그리고 또 옛날에 또 총은 그렇게 지금처럼 아주 발달된 총이 아니야. 그냥 한번 장진하고 쏘고 또 장진하고 쏴야 되니까 지금처럼 막 이게 따다다다 쏘는 기관총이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이 청년은 막 왔다 갔다 하면서 도망갔어. 손양원 목사님은 도망가지 않고 순교당하셨어. 이 청년이 증언한 겁니다. 제가 목사님하고 같이 도망가자 했는데 둘이 양쪽으로 이렇게 도망가면 더 살 확률이 많잖아요. 이쪽도 쏴야 되고 저쪽도 쏴야 되고. 근데 목사님은 나는 하늘나라 가겠네 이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으로 그런 것이 세계 역사의 현실입니다. 만약에 우리나라가 지금 이렇게 평화로운 것 같지만요, 전쟁 났다 하면은 기독교인들, 경찰 가족, 공무원들 다 죽습니다. 다 죽여요. 얼마를 죽여요? 2천만 명 이상을 죽여야 된다는 거예요. 2천만 명. 북한이 우리나라 통치하려면 이 자유를 맛본 사람들, 뼛속까지 우린 자유를 맛봤잖아요. 그래서 2천만 명을 죽여야 된다는 그 시뮬레이션이 나온 거예요. 그리고 1천만 명은 보트 피플 돼서 일본으로 도망가고, 갈 데가 일본밖에 없어요. 중국에 못 가죠. 중국의 탈북자들이 글로해서 도망 오려고 하다가 다시 붙잡히면 북한으로 보내잖아. 그러니까 다 죽는 거야.
그래서 소련도 못 가, 러시아도 못 가. 갈 수 있는 나라는 일본이야. 일본밖에 없어. 그게 1,000만 명이 된다. 1,000만 명. 보트 피플이. 그래서 보트 피플 1,000만 명, 우리 공산당이 자체적으로 다 잡아 죽이는 사람들 2천만 명 해서 5천만 명 중에서 2천만 명만 북한에 협조하는 사람들. 그래서 지금도 협조하는 사람이 많은 거예요. 만약에 전쟁 나서 우리나라 망하면 자기가 평상시에 북한을 지지하고 막 이렇게 했다라고 하기 위해서. 그게 북한, 지금도 북한몽이 엄청 많아요. 지금 국방부 장관이 누구야? 신원식 국방부 장관한테 어떤 국회에 말했잖아요. 아니, 김정은을 참살하겠다고 말하는 게 말이 되냐 그러면서 국방부 장관이 어떻게 남의 나라 지도자를 참살한다고 말하냐고. 그래가지고 막 약 호통을 쳤어요. 김정은을 참살한다 그랬다고. 참살작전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건 어디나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옛날부터 전쟁에서는 왕을 죽이거나 장군을 죽이거나 그래야 전쟁이 끝나잖아요. 우리나라도 이승만이 사실은 막 비겁하다 그러고 저 피난 갔다 하지만요. 만약에 서울에 있다 붙잡히면 항복 문서에 도장 찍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대통령이 항복하면요, 그냥 남한 밑에까지 전쟁 안 해도 그냥 북한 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도망갔기 때문에 사실은 비겁한 것 같지만 도망갔기 때문에 우리 남한이 지금 자유를 누리고 있는 거예요. 선조임금도 비난받죠. 궁을 버리고 도망갔다고 신의주까지 도망갔잖아요. 근데 만약에 붙잡혔으면 임진왜란 후에 우리나라는 일본 땅이 된 거예요. 항복의 문서에다 했기 때문에. 그럼 다 무장해제당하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도자는 잡히면 안 되는 거야. 잡히면 안 되고 죽으면 안 돼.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역사가들은 자꾸만 뭐 이승만 도망갔다 그러고 막 비난하지만요. 안 도망가고 북한 김정은 밑에 사는 게 나아 차라리. 그래서 지금도 만약을 대비해서 북한이 남한을 차지하면 북한에 잘 보이고 살려고 한 사람들이 그래서 북한에 돈을 갖다 주고 막 북한을 막 이렇게 잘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이랬던 사람이라고 해서 살아나려고. 저 같은 사람 살아나겠어요? 죽겠어요? 여러분 보실 때. 저 같은 건 죽어요. 그럼 죽어야지 어떻게. 그래서 우리가 잘 아셔야 돼요. 우리가 때로는 정말 예수님을 배반할 수 있는 때가 올 수도 있어요. 너 예수 안 믿겠다 그러면, 너 살려주겠다 그러면 그때 예수 안 믿겠다는 사람 엄청 많아. 코로나 때 봤잖아. 코로나 때 우리나라 기독교인들 100만 명이 안 믿겠다고 떠났어요. 100만 명이 안 돌아와 지금도. 100만 명이 떠났어요.
그 엄청난 거죠. 100명 교인이면 몇 개 교회일까? 100명 교인 10,000개 교회가 없어진 거야. 10,000개 교회가. 코로나로 말미암아. 코로나가 왔음에도 불구하고 죽으면 죽으리라고 하나님 앞에 나왔던 사람들은 지금도 신앙생활하고 하나님이 알아주지만 코로나 때문에 죽을까 봐 안 나왔던 사람들은 지금까지도 하나님 앞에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시험에서 우리가 시험당해서 실족할 것인가? 베드로는 들어간 바람에 실족했죠. 너도 그 당이라 예수의 제자다니까 아닙니다, 나는 아니라고 하면서 막 손사래를 쳤단 말이에요. 참으로 들어간 것이 불행이었다는 사실이에요. 18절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지금 자기의 스승 예수님은 지금 추워요, 안 추워요? 예수님은 춥다고 불 쬐고 있는 것도 아니야. 어차피 죽이려고 하는 거니까 불 쬐을 수도 없어. 자, 자기의 스승은 불도 안 쬐고 이제 죽을 몸인데 베드로는 자기가 추우니까 불가에서 불을 쬐고 있어. 그러니까 예수님의 고난을 생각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생각하지 않는 거죠. 그렇게 누구보다 말로 앞장서던 베드로도 막상 이런 순간이 오니까 그도 자기 살려고 몸부림쳤던 사람이야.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말로만 열심히 하겠다, 말로만 열심히 하겠다 그러는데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정말 말과 행동이 일치되는 그런 신앙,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인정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시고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들을 들여다봅니다. 만약에 우리나라도 공산화가 된다면 과연 내가 예수를 그래도 믿는다라고 고백하고 순교할 각오가 되어 있는지, 아니면 기회주의자가 되어서 나 예수 모릅니다라고 부인하진 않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며 그러한 세상에 오지 않도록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깨어 근신하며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한국교회가 되게 하시고 대한민국 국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정신을 차리는 국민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어디를 가든 누구를 만나든 그리스도의 향기를 바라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세 번 외치고 기도.